안녕하세요. UBA성형외과 박성철 원장입니다. 오늘은 가슴성형 부작용 중에서 가장 무서운 구형구축을 어떻게 예방할 수 있는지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구형구축은 왜 생길까요? 보형물을 둘러싼 피막은 정상적인 반응입니다. 하지만 이 피막이 두꺼워지고 수축을 하면 문제가 됩니다. 가슴이 딱딱해지고 그 모양은 변형이 되고 통증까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구형구축이 생기는 원인은 여러 가지입니다. 세균이 들어가거나 수술 중 출혈이 많을 때, 또 포켓이 잘못 만들어졌거나 보형물 특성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중요한 건 어떻게 예방을 할 수가 있을까요? 자, 첫 번째는요, 철저한 무균 수술입니다. No touch 테크닉이라고도 하는데요. 수술 중에 세균이 보형물에 닿지 않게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자, 유두를 통과하거나 닿지 않게 하고 멸균 기구를 사용합니다. 또 보형물을 넣을 때는 켈러 funnel이라는 보형물 삽입 보조기구를 사용하면 손이 직접 닿지 않아 훨씬 안전하게 넣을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출혈을 최소화하는 것입니다. 출혈이 많으면 피가 고이고 피가 흡수되는 과정에서 피막이 두꺼워집니다. 그러면 구형구축의 위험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정확한 박리, 철저한 지혈이 정말 중요합니다. 자, 세 번째, 적절한 포켓 디자인입니다. 보형물이 들어갈 공간을 딱 맞게 만들어야 합니다. 너무 좁으면 압박으로 문제가 생기고, 너무 넓으면 가슴방에 잉여 공간이 남아서 장액종이 발생하고 염증 위험이 커집니다. 안정적이면서도 자연스럽게 움직일 공간을 만들어 내야 합니다. 자, 네 번째는요, 보형물의 선택입니다. 안정성이 입증된 최신 보형물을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증된 브랜드 보형물은 장기적으로도 안정성이 높습니다. 자, 정리를 해볼게요. 구형구축 예방의 핵심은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 무균 원칙. 자, 두 번째, 철저한 지혈. 자, 세 번째, 안정적인 포켓 디자인. 네 번째, 안전한 보형물 선택까지 더해져야 합니다. 구형구축은 무섭지만 충분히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안전한 수술을 위해서는 경험 많은 전문의와 상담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저희 UBA는 수많은 구형구축 재수술의 경험을 바탕으로 구형구축 발생을 최소화하면서 안정적인 모양과 촉감을 얻도록 합니다. 오늘은 구형구축 예방수술 원칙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저는 UBA성형외과 원장 박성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